창녕의 한 외국인 음식점을 중심으로 경남의 신규 확진자가 마흔일곱 명을 기록했습니다. 창녕군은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올렸고 나머지 아홉 개 군 지역은 일 단계로 낮췄습니다. 정부가 LH 신도시 발굴 기능을 국토부로 넘기고 인력의 이십 퍼센트를 줄이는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본사가 있는 진주는 LH 분할 방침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산업 현장의 사망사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노동부가 잇따르는 산재를 줄이기 위해 기획감독을 예고한 첫날 함안에서 또 사망사고가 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경남입니다. 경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다시 사십 명대로 늘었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이후 이십여일 만인데요. 농번기 수확을 위해 모여든 외국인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창녕에서만 서른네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창녕군은 경남에서 유일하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긴급 상향했습니다. 손원혁 기자입니다.
창녕군에서 코로나십구 전파가 시작된 외국인 음식점입니다. 주말에 이어 추가로 서른다섯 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이 식당 종업원이 최초 확진된 것은 지난 오일, 이틀 만에 누적 확진자가 쉰두 명으로 늘었습니다. 양파와 마늘 수확기에 다른 지역에서 창녕으로 일하러 온 외국인 노동자들입니다. 중앙아시아 음식점이 창녕에 한두 곳밖에 없다 보니 이 식당에 많은 외국인이 몰렸던 것으로 방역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단기 일자리를 찾아 모인 외국인이 많고 여러 명이 같이 생활하기도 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동일한 작업장 또는 이제 동일한 숙소 등을 이용했기 때문에 어, 이 접촉의 강도가 높은 활동을 여러 곳에서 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절차로 고용된 것이 아니다 보니 미등록 외국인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역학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유입니다. 방역당국은 창녕 지역 외국인 노동자와 이들을 고용한 사업주에 대해 행정명령을 통해 전수검사하기로 했습니다.
진술을 일관되게 하지 않고 거짓으로 진술하는 경우 많거든요. 확진이 나오고 이러면은 캐물으면 갔다 하기도 하고 절대 안 갔다 하기도 하고.
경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창녕 서른네 명을 포함해 김해 다섯 명, 하동 세 명, 창원 두 명, 진주와 밀양, 양산 각 한 명으로 모두 마흔일곱 명입니다. 창녕군은 경남에서 유일하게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상향됐습니다. 창녕군에서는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를 포함해 유흥시설과 식당, 카페, 목욕탕, 실내 체육시설 등은 밤 열 시까지만 영업이 허용되고 결혼식과 장례식은 오십 명 미만으로 제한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경남의 군 지역 열 곳 가운데 창녕군을 제외하고 나머지 아홉 곳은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완화됩니다. 사적 모임은 여덟 명까지 함께 할 수 있고 노래방이나 유흥주점 같은 유흥시설을 제외하고는 운영시간에 제한도 없습니다. 거리두기 완화 첫날의 분위기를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전 영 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가 적용된 하동군의 한 식당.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로 모임을 자제해왔던 주민들은 크게 반깁니다.
사 명이서 먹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또 팔 명까지라니까 또 문제보다 아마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해서 좋습니다.
코로나십구 탓에 어려움을 겪었던 식당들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 인, 육 인 이렇게 오시면 저희가 안 됩니다 하고 돌려보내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이 전년 대비 많이 줄었어요. 팔 인이 되면서 조금 더 매출이 상승한 효과가 되지 않을까 기대는 하고 있는데.
경상남도가 이번 주 일주일 동안 경남 아홉 개 군 지역에 시범 운영하는 거리두기 일 단계. 지난해 십일월 이후 육 개월여 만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사적 모임 가능 인원이 기존 네 명에서 여덟 명으로 바뀐 겁니다. 카페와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은 운영 시간과 영업 제한도 없습니다. 하지만 유흥주점이나 노래 연습장 같은 유흥시설에서는 다섯 명 이상 모일 수 없고 종교시설 모임과 식사 금지는 계속 유지됩니다. 경남의 아홉 개 군 지역에 적용되는 개편안은 주간 확진자 수가 다섯 명보다 적으면 일 단계를 유지하고 다섯 명 이상부터는 적용 단계를 올리게 됩니다.
주간 총 확진자 수를 기준으로 조정합니다. 삼 일 이상 기준을 초과할 경우 단계를 격상하고 하향은 칠 일 연속 기준 충족 시 조정할 계획입니다.
전국에서 세 번째로 개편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용한 경남. 경남의 아홉 개 시군은 다음 달부터 적용될 정부의 개편안이 나올 때까지 확진자 수가 늘어나지 않으면 일 단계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KBS뉴스 김효경입니다.
네, 계속해서 백신 관련 소식입니다. 경남에서는 어제 저녁 기준 오십만 구백여 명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마쳐 접종률은 인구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접종 대상자 대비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경남에서는 다음 달 초부터 어린이집 종사자 만 칠백여 명과 유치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 돌봄 전담사 등 팔천사백여 명이 백신을 접종할 예정입니다. 정부가 오늘 엘에이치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본사가 있는 진주 지역의 반응은 어떨까요? 경남 서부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지역과 협의 없는 결정을 반대한다며 엘에이치 분할을 막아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박상현 기자입니다.
정부는 엘에이치 조직을 분리하겠다는 방향은 명확히 했습니다.
강도 높은 조직 슬림화를 전제로 핵심 기능인 토지와 주택 그리고 주거복지 부분을 병렬적 또는 수직적으로 분리하는 세 가지 방안입니다.
정부는 엘에이치를 토지와 주택, 주거 복지 부문으로 쪼개 조합에 따라 병렬형으로 두는 방식과 모자회사 형식을 제시했습니다. 오는 팔월까지 의견 수렴을 거쳐 안을 확정하고 이번 정기국회에서 법령 개정으로 분할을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엘에이치 분할 방침이 알려지며 진주를 중심으로 한 지역사회에서는 강한 반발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대명제가 무시되는 것이고 또한 지역 경제는 굉장한 충격을 가져오게 됩니다.
지역 각계각층이 참여한 진주혁신도시 지키기 범시민운동본부도 국민 신뢰를 회복하는 방안이 맞는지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기능 분산 등 개편이 오히려 정책 일관성을 해치거나 혼선을 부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역이 참여해, 참여한 가운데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역의 정서라든지 지역의 여론을 무시한 채 강행하는 것은 저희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고요.
무엇보다 엘에이치의 일자리 창출이 위축되면서 경남 지역 학생들의 취업 전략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요즘 일자리가 엄청나게 부족한데 요것만 보고 바라보고 엘에이치 입사하려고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던 학생들이 피해를 보게 되니까.
범시민운동본부는 이번 주 정부 청사 앞 시위와 국민청원운동도 벌이는 등 엘에이치 분할 반대 운동을 진행합니다. KBS뉴스 박상현입니다.
네, 최근 함안에서 제조업체를 중심으로 사망사고가 잇따르자 고용노동부가 다음 달 말까지 기획감독을 하기로 했는데요. 감독에 앞서 사업장 스스로 안전점검을 하도록 미리 안내까지 했는데도 첫날부터 한 철강 제조업체에서 사십 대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창원 연중기획 일하다 죽지 않게 박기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급대원들이 화물차 옆에 쓰러진 남성에게 심폐소생술을 합니다. 경남 함안의 철강 제조업체인 한국제강에서 제품 검수 작업을 하던 이 회사 소속 사십 대 노동자가 깔림 사고로 숨진 건 지난달 이십사일. 철 스크랩을 운반하는 화물차 운전자가 앞에 있던 이 노동자를 보지 못해 들이받은 겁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배치해야 하는 신호수는 현장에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본인이 관리자고 본인이 손짓을 하고 가라 와라 이렇게 다 지시를 하기 때문에 신호수 역할도 없고 개별
고용노동부는 한국제강의 안전보건 진단명령을 내리고 안전관리 책임자를 입건해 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남 함안에서는 지난해 다섯 명의 제조업 노동자가 숨진 데 이어 올해 상반기에만 세 명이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함안 지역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사업장 규모와 관계없이 불시에 산업안전 감독에 나섭니다. 함안 지역 제조업체 천구백여 곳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가 종업원 오십 인 미만의 소규모 사업장. 이천십팔 년부터 최근 삼 년 동안 함안 제조업체에서 산업재해로 숨진 열세 명 가운데 열두 명, 구십 퍼센트가 소규모 사업장 소속입니다.
홍보를 일단 우선을 하고 개선을 안 한 사업장에 대해서는 사업 조치나 과태료 부과 이렇게 강력하게 조치가.
네. 네. 네.
지난해 전국 산업재해 사망자 팔백팔십이 명 가운데 팔십일 퍼센트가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숨지면서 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뉴스 박기훈입니다.
이병철 삼성 창업주가 졸업한 진주 지수초등학교 총동창회가 오늘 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건희 미술관 진주 유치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지역 균형 발전에 배치되는 수도권 건립 계획은 즉각 철회돼야 하며 실질적인 문화 분권을 실현하기 위해 남부권에 새로운 문화시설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주시 농민회가 오늘 진주시 금산면에서 통일쌀 모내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일 년 금강산 상봉이 성사된 뒤 해마다 통일 농업 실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또 전국 농민회가 오는 십일 일 경기도 연천군 민통선 안에 남북 농업통일 공동경작지를 만들어 강원도에서 제주까지 전국에서 통일 모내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창원시가 오늘 건화, 신신사 두 곳과 오백삼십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건화는 마산 합포구 진북 일반산업단지에 삼백삼십억 원을 투자해 사업장을 증설하고 신신사는 이백억 원을 투자해 창원 국가산단에 가전제품 공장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창원시가 오늘부터 코로나십구로 문을 닫았던 경로당 천여 곳을 칠 개월 만에 열었습니다. 이용 대상은 일 차 예방접종을 한 이후로 이 주가 지난 어르신들로 경로당 안에서는 음식 섭취를 할 수 없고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준수가 요구됩니다. 창원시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지역 내 모든 경로당을 임시 폐쇄한 바 있습니다. 하동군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한 군민에게 관광과 숙박시설 요금을 할인해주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축구대표팀 수비수 김민재가 월드컵 이 차 예선에서 한 골도